다 했어?
네.
그러면 이제 눈 검사 해봐.
눈 검사.
예, 이거 먼저 해서 하고, 먼저 이거 검사하고, 내 힘 먼저 검사, 띄고, 이거 내 검사, 힘.
여기를 뜨고.
어느 정도인지 알지? 그 다음에 터치. 예, 피부를 댈 수 있으면 터치하고, 그리고 이 관절을 피해서, 자, 터치. 자, 느꼈죠? 예, 자, 위에 보세요. 근데 그게 누구도 어때요? 그것을, 근육을, 눈 운동, 근육을, 목의 움직임, 이걸 가지고 어때요? 근육을 관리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단 말이지. 그것은 어떤 기전에 의해서, 뭐에 의해서 시작이 돼요? 이걸 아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언제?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생겨요? 엄마 뱃속에서, 엄마 뱃속을 나와서 3개월에서 6개월 동안에 기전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이제 200가지에서 61가지에서 몇 가지만 공부하면 돼. 예, 이렇게 가면 큰 낭패라고.
이단화 되나요?
기준 뭐 하라고? 메커니즘이 뭐냐? 이 메커니즘이 소프트 티슈를 가지고 하고 diversifying를 하는 것은 뭘 처치하기 위한 거예요? 결과를 처치하기 위한 거잖아요. 그럼 나는 결과 처치를 하기 위해서 그걸 쓸 거냐? 이 사람은 그걸 테크닉을 쓸 거냐? 아니면 근본적 원인을 제거하기 위해서 다른 방법을 쓸 거냐? 그 메커니즘을 먼저 생각해야 되죠. 그것이 과연 사이드 이펙트를 주지 않고 이 사람에게 어느 정도까지, 어느 depth까지 영향을 미칠 거냐? 일단 통증만 없애게 해줄 거냐? 통증을 없애면서 다른 문제를 줄 거냐? 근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거냐? 그 depth에 대한 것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어느 타이밍에, 그 많은 테크닉들 중에서 어느 타이밍에 어느 순서에 넣어서 이것을 테크닉을 구사할 거냐. 이게 의미예요. 여러분들 계속 훈련해야 되는 것들이에요. 오케이? 자, 이건 이제 세 개로 줄인 거예요. 세 개로 줄인 건데, 뭐, 대동소이하니까, 예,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렇죠?
자, 여기까지 봤어요. 이게 이제 지난 시간에 했던 것들에 대한 복습이에요. 이제 뭔지 알겠어요? 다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예를 들었죠. 뭐 컬러 테라피에 대해서, 사운드 테라피에 대해서, 부적에 대해서, 시각 정보에 의해서, 후각을 가지고 하는 치료에 의해서, 소리, radiomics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퀀텀에 대해서, 주변에 어때요? 아로마 요법이나 이런 것들, 명상이나 이런 요법, 호흡 요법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 된단 말이지. 예. 그리고 우리도 어때요? 무엇인가 좋다고 하면 막 휩쓸려 다니는, 이리 왔다 저리 왔다 갈지자로 가다가 어때요? 묘비에 내 이럴 줄 알았다 이렇게 써진다니까요. 묘비가. 예.
내 이럴 줄 알았.
라정국 딱 하면은 라정국 여기에 잠들다 이게 아니라 라정국 내 이럴 줄 알았어 <laughs> 거기가 써진다고. <laughs> 제발 좀 기준을 좀 잡고 가라. 네. 그 의미에서 좀 먼저 정리를 해드린 거예요. 우리는 지금 뭘 해야 돼? 고객이 왔어. 원장님, 뭘 할 거야? 제일 먼저 결제부터 한다 이런 얘기 하지 말고. <laughs>
에너지부터 잡아줘야 돼.
무슨 에너지? 근육의, 그치, 근육의 정보의 오류를 정화하는 것부터 해야 된다.
정보의 오류를.
근데 그거 해, 안 해?
알아요.
안 하잖아. 그러면 그 정보의 오류를 해결하지 않으면 전부 다 뭐가 돼? 사이드 이펙트가 되는 거야. 예. 예. 그래서 뭔가를 막 열심히 막 관리하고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그건 한심을 10번 하는 거라고. 아셨죠? 이해가 돼요? 예. 그래서 어제 이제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그쵸? 했던 것들, 그런 것들이 왜 해야 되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은 정보, 에너지에, 에너지를 정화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신경을 정화하는 건 따로 있어요. 예. 신경의 채널과 이것을 신경 정상으로 작동하는지는 나중에 할 거고, 지금은 어때요? 정보 처리하는 거에 정보의 오류를 바로잡아주는 테크닉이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 그 정보가 오류가 있으면 신경은 어때요? 거기에 반응을 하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정보를 먼저 클리어하게 하고, 그 다음에 신경을 어때요? 클리어하게 하고, 이렇게 단계적으로 가야 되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근육정보학은 제가 그랬죠.
들어오고 싶다고 해서 다 받아주는 데가 아니라고 한 게 그런 거예요. 이제는 어때요? 이제 특수 훈련을 시키는 거야. 예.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디서 들을 수 없는 것을 지금 접하고 있는 거고, 세계 최초로 뭘 배운 거지? 근육 정보의학을 듣는 거예요. 예. 오케이?
네.
그래서 첫 번째 메커니즘. 두 번째는 어때요? 뭐예요? Depth. 여러 융합을 해서 여러 개의 요인들이 있는데 그것이 이 사람에게는 이것이 어느 depth까지, 예, 영향을 미치느냐. 오케이?
네. 원인에 대해서.
지금은 그렇죠. 정보의 오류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정보의 오류를 먼저 클리어하고 그 다음에 본게임으로 들어가야 된다. 오케이?
네.
예. 이 손을 이렇게 띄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요?
세 개를 붙여놓고 이렇게 세 개를 붙여놓고
원래 여기는 이렇게.
이제 본인이 할 때니까 이건 이렇게
아, 해줄 때는 이렇게요? 저 해줄 때는 이렇게 안 돼요.
해봐. 그렇게 해서 터치하고 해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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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느낌하고, 자, 그 느낌하고 아까처럼 해봐.
응.
그 느낌하고 느껴봐. 차이가 확 나.
이게 더, 아니, 더 잘 느껴져요.
그리고 본인이 느낄 때에도 다를 거야.